두 번째는 나비포옹입니다. 양손을 서로 반대팔 위에 올려줍니다. 팔을 나비 모양으로 만들어 나를 안아줍니다. 눈은 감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. 아기를 안듯이 다정하게 내 팔을 끌어안습니다. 그 자세에서 가만히 머물러 봅니다. 아기를 쓰다듬듯이 부드럽고 느리게 내 팔을 쓰다듬습니다. 아기를 토닥이듯이 다정하고 소리나지 않게 내 팔을 토닥여 봅니다. 끌어안거나 쓰다듬거나 토닥이는 자세 중 마음에 드는 자세를 골라 그 자세에 머물러 봅시다. 그 자세를 유지하면서 내 마음과 몸에서 불편한 감각이 느껴지거나 생각이 떠오른다면 하늘에 구름이 지나가는 것처럼 바라봅니다. 마음이 편안해질 때까지 반복합니다. 편하게 의자에 등을 기대고 엉덩이를 뒤로 이동해서 바르게 앉습니다.